최근에 운동을 시작하시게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?
제가 최근에 몸 상태가 좀 안 좋아져서 건강하기 위해서 운동 시작했어요.
여성 전용 센터만의 장점이 있을까요?
여기 좀 깨끗하고 눈치도 안 보이고 여자만 있으면 더 편한 것 같아요.
PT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린다면요?
PT를 받으면 정확하게 운동을 배울 수 있고 다치지 않게 운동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코치님들이 다 전문적이어서 혼자 운동하는 것보다 PT를 받는 거 더 도움 될 것 같아요.